이준 브이로그.
널 사랑해서 떠난다면 눈물 짓던 그대의 말을 믿을 수 없죠. 하지만 나의 전부였던 그대가 힘들어하기에 잡을 수 없었죠. 온통 너와의 기억뿐인 나를 위해서였다면 조금씩 무너져가는 날 위한다면 이대로 내 곁에 있어야 해요. 나를 떠나면 안 돼요. 세상에 모든 걸 잃어도 괜찮아요. 그대만 있다면, 그대만 있다면. 하루에도 수천 번씩 네 모습을 되뇌이고 생각했어. 내가 했던 거짓말들, 그 싸늘한 눈빛, 창피한 표정들. 넌 참 예쁜 사람이었잖아. 넌 참 예쁜 사람이었잖아. 제발 내게 이러지 말아줘. 넌 날 잘 알잖아. 내 곁에 있어줘. 내게 머물러줘. 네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 이렇게 네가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
너 이거 켜야 돼?
아니 안 돼.
어?
아니 미친 새끼.
야 근데 아니 다시 하면 되잖아. 아직 취소 안 했어. 아 미안하다.
취소됐어 씨발. 아, 안 됐지?
개소리야. 아 미안하다.
안 된 거야?
깜짝 놀랐어. 안 됐잖아. 우리 아웃 했잖아.
아, 안 됐네. 오케이. 알겠어.
이 새끼 씨.
아, 진짜 라스트 댄스.
뭐라 이름 뭐였지?
이제 그는 친구마저 떠나가네요.
취소한 거 넣어야겠다 영상에.
나이가 들어서 나 어른이 되나봐요. 왜 이렇게 불안할까? 에 머물고 세상은 나 없이도 잘 돌아가네요. 아직은 어려서 나 철이 안 드나 봐요. 왜 이렇게 병신 같을까?
그녀가 떠나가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사랑이 떠나가요.
떠나가.
나는 바보처럼 멍하니 서 있네요. 멀어지는 그 뒷모습만을 바라보다
뭐야 씨발.
작은 점이 되어
아 뭐해?
사라진다. 시간이 지나면 또 흐려질까. 생각이 나, yeah, 생각이 나.
아 바꿔.
If you,
와, 타이밍 지렸다.
if you 아직 너무 늦지 않았다면 우리 다시 돌아갈 수는 없을까. If you, if you, if you 너도 나와 같이 힘들다면 우리 조금 쉽게 갈 수는 없을까. 있을 때 잘할 걸 그랬어.
아 네가 낮춰서 불러. 그러면 넘어가실게요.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잖아. 빨간 예쁜 입술로 어서 나를 죽이고 가. 나는 괜찮아. 마지막으로 나를 바라봐줘. 아무렇지 않은 듯 웃어줘. 내가 보고 싶을 때 기억할 수 있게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여전히 널 느낄 수 있지만 씨발 여기서 거짓물 꽃처럼 다 들어가 버린 우리 사랑 모두 다 너무 아프지만 이젠 널 추억이라 부를게.
취소하고 다시 취소하고 해.
맞아.
아, 그렇네.
Choose wrap me up in your yours. I want you in my arms, so let me hold you. I never fall go again like I did. Oh, I used to say I will never fall in love again until I found her. I said I'll never fall unless it's you I fall into. I was lost in the darkness, but then I found her. I found you. You're my painkiller when my brain gets bitter. You keep me close.
이겼다, 이겼다.
You keep me close. I got from for the pops I live in play like the one but the one in a building teenage curve. And I don't really know. 'Cause you're my painkiller when my brain gets bitter. You keep me close when I'm in miserable, and it takes forever to let my brain get bitter. You keep me close. You keep me close. 여기 붙여라 모두 모여라 위로 말해라 리라라라 맘을 열어라 머리 위로라 불을 지펴라 리라라라 정답은 묻지 말고 그대로 받아. 다 같이 놀자 예예예 다 같이 뛰자 예예예 다 같이 놀자 예예예 다 같이 가자.
넘어갈게요.
그럼 넘어갈게요.
아 그래? 오,
다시 돌려보니까 약간 다시 돌려보면 한두 군데 실수한 곳이 있어. 야, 뜨자.
기다려봐, 나 이거. 아, 일단 잘 가고. 야미 야미.
진짜, 진짜 됐다 이거. 이거 못 넣어줘.
잘 가시고. 캡처 달렸고.
됐다 이거.
오,
오, 지렸다 근데 이거. 쟤 누구야?
미쳤다. 빙고.
이거 뭐야?
이거는 캐시닥인데요. 광고입니다.
개소리예요, 새끼야.
<laughs> 이거 깔면은 4,000원, 4,000원, 6,000원 쿠폰 줘서 개꿀 따라시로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뭔가 거야.
근데 이거 바코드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넘어갈게요.
이제 저희 학교는 이제 내일이 시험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들 공부할 테고, 뭐 이미 시험을 시작한 학교도 있고 내일이 아니고 좀 더 뒤에 시험을 보시는 학교들도 있을 텐데, 어쨌든 지금 다들 공부 중이시잖아요. 저 빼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열심히 노력한 만큼 시험 그만큼의 결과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고, 여러분들 모두 시험 잘 봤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닙니다. 그러면 모두들 시험 잘 보시길 바랄게요.
뜬뜬 뜬뜬 뜬 뜬 뜬 뜨르드르드르든 뜬뜬 뜬 빰빰빰빰빰빰빰 뜬뜬뜬 뚜르두르두르두.